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 풍경공인중개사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애월읍 유수암리입니다. 애월읍 유수암리에 위치한 바다 경관이 아주 끝내주는 토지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주위에는 전원주택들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전원주택들이 상당히 많은 곳이고 아담한 평수, 소형 평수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본필지는 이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한꺼번에 사셔도 되고 한 필지만 매입하셔도 되는 토지입니다. 그러면 주위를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위에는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주위에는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지어 있고, 지금 오늘 이제 소개시켜 드릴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토지인데, 비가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저 멀리 다도해까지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 멀리 다도해까지도 보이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토지는 이 토지와 우측에 있는 이 토지입니다. 두 필지고, 저 멀리 다도해까지도 잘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토지의 면적이 452평방미터, 452평방미터면 약 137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40%, 용적률이 80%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땅 모양도 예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주 바다가 한눈에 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주 바다가 환하게 보이고, 밑에는 이렇게 보시면 지대가 낮아 가지고 경관을 해치지는 않습니다. 경관을 해치지는 않고 저 멀리 제주 다도해까지도 환히 보이는 오늘의 매물인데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제주공항으로 한 13km, 한 30분 정도 소요되고요. 장전초등학교까지는 2km 한 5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중산간 서로까지는 0.7, 한 2분 정도 걸리고요. 여기는 이제 또 버스 정류장도 한 700m 있어가지고 한 도보로 한 7분, 10분 정도 거리에 정류소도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인근에 주택들이 이렇게 같이 옹기종기 있어가지고 같이 이웃과 더불어 지내기 좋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보시지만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기 좋고 맑은 공기 마시면서 제주에서 전원생활 즐기시기는 아주 적당한 토지인 듯 싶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토지가 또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면적이 좀 큽니다. 924평방미터, 약 280평 정도 됩니다. 280평 정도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대가 앞에 상당히 지대가 낮아 가지고 경관을 해치질 않습니다. 보시면 지대가 상당히 낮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상당히 낮아 가지고 경관을 해치질 않으니까 소형토지 관심 가지고 지켜보셔도 좋고, 다도해까지도 잘 보이는 바다 경관이 예쁘게 나오는 오늘의 토지입니다. 보시면 옆에 이제 전원주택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같이 이웃과 더불어 지내시기는 아주 좋은 주택이 아닌가, 제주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토지인 듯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452평방미터 137평은 건축허가를 득했습니다. 착공계도 냈고 농지 전용 분담금까지 납부가 돼 있으니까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토지는 아직 건축허가는 안 받아줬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메리트 있는 게 저 이제 소나무 저 뒤쪽으로 항파두리 항몽 유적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운동 삼아서 아까도 이제 제가 오는데 운동 삼아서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산책하기도 좋고, 무엇보다 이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제주에서 전원생활 즐기시기 아주 적당한 소형 토지입니다. 자, 제가 애월읍 유수암리에 위치한 소형 토지 두 개를 보여드렸습니다. 한 필지는 건축허가를 받아져 있고 착공계까지 해져 있기 때문에 즉시 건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한 필지는 좀 평수가 좀 큰데 같이 매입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별도로 매입하셔도 좋은 제주 자연을 품은 오늘의 소형 토지였습니다. 이 토지 또한 관심 가지고 지켜보셔도 좋을 듯 싶고요. 무엇보다도 뷰가 아주 환하게 잘 나온 토지라서 상쾌함을 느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애월읍 유수암리에 위치한 소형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토지 놓치지 마시고 꼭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